오늘은 기러기들의 리더십과 동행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. 먹이와 따뜻한 곳을 찾아 떠나는 기러기는 4만 킬로가 넘는 긴 여행을 합니다. 우리가 알다시피 기러기는 리더를 중심으로 V자를 그리며 먼 여행을 떠납니다. 앞선 리더의 날개짓은 바람의 양력을 만들어서 뒤에 있는 동료들이 좀 더 쉽게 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그들은 끊임없이 커다란 울음소리를 내며 함께 가는 동료들이 지치거나 포기하지 않고 긴 여행을 마칠 수 있도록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합니다. 만약 누군가 다치거나 지쳐서 대열에서 이탈하게 되면 다른 두 마리도 여행을 멈추고 동료가 회복될 때까지 함께 지켜줍니다. 때론 동료가 죽음으로 생을 마감하면 무리로 돌아와 다시 여행을 떠납니다. 세상은 누군가와 함께 가는 긴 여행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할 동료는 누구입니까? 아름다운 사람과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.